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비로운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이 어우러진 곳, 전라북도 정읍시 칠보면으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이곳에는 통일신라 시대의 대학자 고운 최치원 선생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유상대와 유상곡수 유적지입니다. 유상곡수는 흐르는 물에 술잔을 띄운다는 뜻입니다. 중국 동진시대의 학자 왕희지가 난정이라는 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유상곡수연을 즐겼던 것에서 유래했죠. 최치원 선생도 태산군, 현재의 태인 태수로 부임했을 때 이곳 반곡천 주변에서 왕희지처럼 풍류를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물 위에 술잔을 띄워보내고 자신의 앞에 멈추면 시를 한 수 읊고 술을 마시는 풍류를 즐겼던 곳, 그 흔적이 바로 이곳 유상대입니다. 유상대가 있는 곳은 예로부터 하대바위라고 불리며 지역 주민들의 놀이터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석지 채용신 화백이 그린 칠광도에도 이 유적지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림 속에는 개천 옆에 암반이 상세히 표현되어 있어 당시의 모습을 짐작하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는 가문정이라는 정자가 세워져 있는데 이 정자가 바로 최치원 선생이 풍류를 즐겼던 유상대가 있던 자리입니다. 유상대와 유상곡수 유적지는 천구백구십오 년과 이천오 년에 두 차례에 걸쳐 발굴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이렇다 할 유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유상곡수가 인위적인 구조물이 아닌 자연 그대로의 바위와 물을 이용한 풍류의 장소였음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발굴단은 하천둑 아래 묻혀있는 바위까지 파내지 못한 아쉬움을 보고서에 남겼습니다. 현재는 지반이 침하되어 바위의 흔적을 찾기 어렵지만 이 바위는 최치원 선생의 풍류와 후대 사람들의 삶이 겹쳐지는 중요한 역사적 증거입니다. 조선시대 문신이었던 묵제공 정원충 선생은 이곳 유상대를 찾아 네 편의 시를 남겼습니다. 이 시들은 유상대의 아름다운 풍경과 최치원 선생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물 위에 대가 있고 대 아래는 물이 깊고 대에 오르니 나도 모르게 가슴속이 시원해지네. 정원충 선생의 시처럼 유상대는 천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의 지혜와 풍류가 깃든 유상대. 이곳은 단순한 유적지를 넘어 자연과 문학, 그리고 역사가 하나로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역사 속 칠보면의 기록으로 찾아뵙겠습니다.